안녕하세요. 잘생기고 멋쟁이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게임을 뭐 이제 정보에 대한 그런 얘기보다는 음, 지금 접는 분들이 지금 좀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아인하사드의 문제점과 그리고 지금 뭐 대규모 계정 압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계정 압류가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어, 뭐 이제 이런 얘기와 그리고 이제 대리결제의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게임하고는 뭐 크게 관련된 내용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음, 참고만 하시고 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요 내용들은 조금 어, 잘 기억을 해두고 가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금을 어, 하는 데 있어서 어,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대리결제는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 만약에 대리결제를 하실 거면은 주변에 정말 친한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대리결제를 하셔야지 업체를 통해서 어, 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제 주변 지인 중에서도 뭐 이제 친한 지인은 아니지만 한 다리 건너는 지인을 통해서 들은 얘기는 대리결제 업체를 이용해서 했는데 어, 좀 해킹을 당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제 대리결제는 하시지 말라고 좀 예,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다 아시죠? 예, 지금 오나라와 아워스라고 하는 대리결제 업체에서 좀 먹튀 사건이 좀 일어나기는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 대리결제는 어, 저는 이제 좀 하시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리결제 문제는 뭐 그 전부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먹튀 사건들도 그 전에도 있었고, 어, 보통 기존에는 소규모였었는데 이번에는 좀 액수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게임을 접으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저는 좀 엔씨의 입장은 이해가 갑니다. 아인하사드를 기존과 틀리게 하는 이유는 알겠는데, 제 주변에도 지금 아인하사드 때문에 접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좀 깜짝 놀라기도 했고, 어, 이제 저는 어쨌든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어, 주어진 상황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제일 좋은 방법 쪽으로 선택을 하는데, 일반 유저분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엔씨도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무과금론은 제 주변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최소 뭐 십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뭐 다 과금을 하는데, 어쨌든 게임을 계속 하려고 하면은 어, 계속해서 과금을 해야 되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과금 액수가 좀 늘어나는 좀 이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엔씨 입장에서야 어쨌든 거래소까지 연 입장에서 어쨌든 간에 돈을 벌려면은 아인하사드밖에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엔씨도 머리를 좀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인하사드를 뭐 월정액식으로 판매를 하든지, 어, 아니면은 뭐 좀 그 레벨에 맞게끔 어떤 이런 좀 차별 정책을 좀 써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 과금을 안 했던 사람들이 그냥 접은 거면은 엔씨 회사 입장에서야 상관이 없지만, 어, 지금 소과금러 분들이 적고 있거든요. 그리고 엔씨는 솔직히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게임의 소과금러는 소과금러라고 좀 보기가 힘듭니다. 아, 왜냐면은 뭐 과금하시는 분들 보면 이십, 삼십이고, 어차피 뭐 삼, 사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게임 진짜 제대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한 달에 사, 오십만 원씩 쓰시는 분들인데, 어쨌든 그런 분들이 게임을 하는데 좀 그 수월하지가 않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접는 분들이 지금 많이 있고 문제가, 아, 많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아, 좀 요 아인하사드의 문제점을 어, 좀 잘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서브는 데스나이트 칠 서브인데 <laughs> 어쨌든 서브 자체가 그렇게 나쁜 서브는 아닌데 우선 대기 인원수가 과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줄었습니다. 뭐 이거가 계정 압류 때문이라는 이-, 그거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그거보다는 아인하사드 때문에 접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저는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우선은 또 오늘 계정 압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거는 어, 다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컴퓨터에서 아이디를 여러 개를 만든 다음에, 어, 이제 다이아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본인의 본캐릭에다가, 어, 이제 그 다이아를 옮기는 겁니다. 거래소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하는 게 또 걸렸고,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실질적으로 작업장이라고 판별이 난 거는 이제 그 계정 압류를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을 찍을 때, 어, 제 계정에서만 할 수 있는 걸로만 얘기를 했지만, 어, 리니지투 레볼루션 때부터 거래소에서 지금 제가 얘기한 거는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컴퓨터를 뭐 하루 종일 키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그냥 요거는 저는 권유는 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하시면은 좀 더 다이아를 수급하는데, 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엔씨에서는 이걸 하지 말라라고 하기 때문에, 아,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지만, 우선은 제 주변 지인 중에서도 어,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라, 다른 사람들은 다 얘기를 하는데 어, 뭐하러 굳이 얘기 안 할 필요가 있냐라는 얘기를 해서 어, 우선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냥 구글 계정이나 뭐 아니면 이제 계정들을 여러 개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선은 뭐 돌리는 거죠. 계속 자동 사냥을 통해서 재료 노가다를 해서 다이아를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본캐릭으로 거래소를 통해서 다이아를 옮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시면 제가 하는 그런 무과금 노가다하고는 들어오는 액수가 틀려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데나도 좀 아끼면서 이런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쨌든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이 방법을 통해서 어, 과금을 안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이거는 리니지 레볼루션을 하셨던 분들 중에서 어, 좀 대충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뭐 요 방법은 따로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음, 빠르게 뭐 이제 그 컴퓨터를 이렇게 하루 종일 키실 수 있고, 어, 그런 상황이 있으신 분들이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요거가 정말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할 생각이 따로는 없습니다. 왜냐면 컴퓨터를 하루 종일 켜놓고 뭐 이제 저는 그렇게 하는 거는 좀 별로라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일반 유저분들이 그렇게 게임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일반 유저분들이 게임할 수 있는 그런, 어, 무과금에 대한 영상을 찍을 거기 때문에 저는 따로 그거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음, 대리결제 문제는 이미 다른 때에도 얘기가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리결제는 정말 하시지 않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리고, 어, 그리고 지금 그 사이트들에서는 뭐 입금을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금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비제이가 좀 뭐 추천하는 이제 그런 사이트였었기 때문에 오나라나 아워스 같은 그런 대리결제 사이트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인하사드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한번 그 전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부족해진 아인하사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는 이미 올렸고, 아인하사드가 있을 때는 좀 더 대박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사냥터에서 게임을 하시고, 그리고 아인하사드가 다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기본 재료 노가다를 하실 수 있는 쪽에서, 어, 게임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엔씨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지금 좀 굉장히 잘 생각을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어, 흥행몰이는 했고, 어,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무과금러는 솔직히 회사 입장에서는 없어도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서브 통합을 하고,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엔씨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아인하사드 때문에 접는 사람들이 무과금러가 아닙니다, 지금. 예, 뭐 저야 뭐 어차피 그냥 주어진 상황 속에서 언제나 게임을 해왔었기 때문에 저는 상관이 없지만, 과금을 하는 분들이 지금 문제거든요.
근데 제 주변에서도 하는 액, 과금하는 액수 자체들이 그렇게 적은 사람들이 지금 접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솔직히 뭐 장비나 이런 것 때문에 접는 것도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아인하사드라는 게, 예, 경험치를 칠백 퍼센트 차이와, 그리고 솔직히 뭐 경험치는 그렇다 치더라도 아이템은 건들면은 안 되는데, 결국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제로 노가다를 하면서 이렇게 무과금러니까 하지만, 솔직히 과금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박 아이템이 나오는 데서 보통은 사냥을 하죠. 경험치 때문에도 그렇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아인하사드가 없으면은 대박이 나올 확률이 없기 때문에 게임을 할 이유가 또 많이 없어지기도 하는 거고요. 어차피 레벨업이 늦더라도 아이템이라도 잘 얻으면 할 텐데, 아, 참 요런 부분이, 어, 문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엔씨 측에서는, 어, 조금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계정비 없이 게임을 할, 모바일 게임은 계정비가 없이 게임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엔씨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인원이 빠지게 되면은 거래가 잘 되지가 않죠. 그러면서, 어, 좀 문제가 생기고, 지금 벌써 시골 서버에서는 벌써 난리가 났죠. 인원들이 지금 없어가지고 사-, <coughs> 사냥터에는 몬스터가 넘쳐나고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안 되는, 어, 이런 문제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좀 어떤 게임에 대한 얘기보다는, 음, 좀 그 엔씨가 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좀 유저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것 때문에 뭐 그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걱정되는 거는 지금 대리 결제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를 보호받을 수 없다라는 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지금 대리 결제 하신 분들이 다 해킹을 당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제 주변 지인 중에서도 있고요. 예, 대리 결제를 통해서, 대리 결제할 때 보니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결제를 해주는데, 아, 좀, 어, 장비가 좀 좋은 장비들이 있었는데, 구강짜리들을 다 팔아버리고, 싸게 팔아버리고, 어, 그리고 다이아나 뭐 이런 것까지 없는 그런 상태였다라고 하니까, 아, 우선은, 어, 좀 대리결제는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꼭 대리결제를 하셔야 되면 주변 지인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음, 그런 식으로, 어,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계정 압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어, 자동사냥으로 해서 거래소를 통해서, 음, 캐릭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면 얘네들이 조사했을 때, 어, 계정 압류가 들어간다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씨는 좀 아인하사드 부분에 대해서 좀 해결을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우선은 무과금러분들이 아인하사드를 좀 더 효율적으로, 어, 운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제가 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올렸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래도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 어, 우선은 아인하사드 오백 개를 받게 되시면, 어, 우선은 좀 더 대박템이 나올 수 있는 곳에서 사냥을 하시고, 그리고 아인하사드가 다 없어지게 되시면, 어, 그 우선 재료 노가다 하는 사냥터에서, 어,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인하사드의 문제점과 계정 압류 이유, 그리고 대리결제의 문제점과 거기에 대한 뭐 방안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했습니다. 아, 좀 도움이, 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